여러분, 시방삼세 부처님과 팔만 사천 큰 법보와 보살 성문 스님들께 지성기어이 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능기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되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허물 삼보전의 원력 빌어 일심참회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님네 살피옵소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 언덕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 복은 길이 길이 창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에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수성 만나오며 바른 선심 굳건세고 아이로서 출가하여 귀와 눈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 일에 물 안 들고 청정범행 닦고 다가 서리같이 엄한 기울 턱 끓인들 범하리까. 점잖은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호하리. 삼재팔난 만나자고 불법인연 구족하여 반야지혜 드러나고 보살마음 견고하며 제불정법 잘 배워서 대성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 행을 닦아 아승지겁 뛰어넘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천검만검 의심 끊고 마군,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를 빌사옵되 시방 제불 숨기는 일 잠깐인들 쉬우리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다 통달하옵고는 복과 지혜 함께 늘어 무량 중생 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무생법인 이룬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운으로 많은 중생 건지올제 여러 갈래 몸을 낮춰 미묘법문 연설하고 지역악이 나쁜 곳에 광명 놓고 신통 보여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 마음 모두 내어 윤회구를 벗어나게 하탕지옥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검수도산 날쌘 칼날 연꽃으로 화하여서 고통받던 저 중생들 극락세계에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 이들 갖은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다. 모든 질병 돌적에는
약불.
약풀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쌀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 이익한 일 한 가지인들 빼오리까. 천검 만검 내려 온갖 오던 원수거나 친한이나 이 세상의 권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정 끊고 삼계보에 뛰어나서 시방상의 삼세 중생들이 모다 성불하사이까. 허공들이 있사온들 인해소원 다 하리까. 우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 이루어지이다.